어, 일- 글로 잡아야 돼, 그지? 영호야, 하늘이 오른발로 줘. 어, 하늘이 오른발 쪽으로. 그치, 어, 좋다. 하나 더, 하나 더, 마지막, 마지막. 아우, 쉣.
오.
파 포스트, 파 포스트. 밀어 잡아. 툭, 안 돼, 더 멀리 잡아. 제자리 스텝 없이 해. 어, 쉣. 어, 쉣. <laughs> 더 올려 잡아야 돼. 거의 한 백이십 도로 꺾어야 돼. 나처럼 하면 안 돼.
그렇지, 좋아. 반대도, 반대도, 반대도.
더 열어, 더 열어. 골반 빼서 이렇게 돌려, 아예.
그렇지. 좋아.
어, 방금이 좋다. 좀 더 내려가서 봐도 돼. 안 돼요. <laughs>
근데 어려워, 진짜 이거.
이거 어려워.
진짜 어려워.
이거 안정환도 그 청, 청춘 에프씨한테 뭐라 하잖아. 이거 못한다고.
어, 이거, 이거 벌려놓는 거.
어, 어려워, 근데 이거.
고!
안 돼. 원터치 해결해야 돼. 원터치해. 어이, good. 그 느낌으로 좀 앞으로. 까비.
오, 좋아. 오.
성훈아, 바깥발로 줘. 오른발로. 그치?
킥 좋아, 진짜 킥 좋아.
어이, 좋다.
진짜 좋아. 다 들어갔다.
여기 여기 나온 거 아닌가?
라스트.
더 벌려놔, 더.
더 벌려야 돼. 더 벌려야 돼. <laughs> 까비. 현식아 좀만 더 앞으로 가도 돼. 바, 밖에서 벌리는 거니까 너무 측면으로 안 빠져도 돼. 그러니까 안쪽으로 와도 돼, 좀 더. 어, 영상 올리면 우리 팀의 현실이 딱 보이겠는데? <laughs>
신기하다, 공이. 약간 어릴 때 엄청 소리처럼 그렇게 날아간다.
마지막 집중. 쉣. 아씨.
좋아.
아, 건번 이 새끼.
좋아, 좋아.
안 돼, 뺏겼어. 야, 돌아가서 바깥으로 도, 뛰어가면서 차.
어, 저 멈췄어.
아니, 동영아, 볼을 바깥으로 빼놔야 된다고. 그, 아예 더, 더, 더. 근데 이거 어렵긴 해. 안 돼, 안 돼, 더.
더 벌려야 된대.
미친 새끼고.
좋아, 좋아.
둔각으로 벌려, 둔각으로. 야, 마지막 하나, 마지막 하나만.
마지막.
제, 제대로.
거기 미끄러워.
아, 너 영어 잘할 것 같은데?
하는 게 낫지 않아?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?
어우, 뭐야. 이 새끼가 기술이 좋아. 야, 진짜 다 들어갔는데? <laughs> 야, 영호야, 슛. 정확도, 정확도. 됐어, 약해진 것 같다, 상훈아. 까비. 트래핑, 트래핑. 멀리. 더 뒤에서 공을 잡아야 돼. 공이 더 네 몸으로 들어왔을 때 잡아야 돼. 어. 그지? 어이, 좋다.
안돼, 이거 다 잘려. 발에 다 걸려 이거. 어이, 까비. 집중 집중 집중. 오, good. 중에 중심 낮추고 제대로 해. 뺏긴다 뺏긴다. 더 들어와. 콘까지 더 들어와. 일로 안으로. 그치, 거기서 열어 잡아야 돼. 어이, good. 아, 너무 가까이 잡았다. 까비. 어, 이게 희마리가 없어. 얘.
하나만 열어보자.
아, 하나만 열어보자 했는데 저렇게.
열었다. 더 열어야 돼. 이게 현실입니다.